이른 새벽, 대문이 활짝 열린 마당 넓은 이 집이 바로 엄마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뭐다로? 어디서 또 뺐다 그거 물고 나왔냐?
불편한 몸 이끌고 마당에 나오면 이 집의 유일한 식구 바둑이가 엄마를 반깁니다.
바둑이 너 할라 뭐다지 따라다니면서 그래. 밥 먹은데 걔 밥 먹은데 촬영하라고. 이따 우리 묵고 줘야 된디. 이리 와 바둑아. 바둑아 바둑아 바둑아. 응, 이 먹어 먹어봐. 먹어봐. 먹고 물 먹어라.
개 밥그릇이 삽이에요?
저거에다 줘야 잘 먹게. 다른 데다 주면 잘 안 먹더라니까.
아, 그래.
저렇게 딱 해서 주면 잘 먹어. 어디 밖으로 엄마가 내 주면 안 먹어. 하나 저쪽으로 준다.
삽에다가.
맞춤형 밥상에도 밥을 많이 남긴 바둑이. 카메라와 낯이라도 가리는 걸까요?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너 안 먹어. 너희 진내 있으니까 안 먹어.
오늘의 주인공, 바둑이와 함께 사는 장심 엄마입니다. 사실 오늘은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더는 미룰 수 없는 마늘 심기. 평소보다 늦어진 탓에 엄마의 마음이 바쁩니다. 오늘은 전동차 대신 마늘 종자 실은 수레 끌고 밭으로 향하는 엄마.
대문 안 닫아도 돼요?
괜찮아.
괜찮아요?
이래 시골이라. 날마 저렇게 넣어놓고 살지. 날마지 너만 버려.
아니 근데 요즘에 이제 마늘 심을 땐가 봐요, 어머니.
어?
마늘 심을 땐가 봐.
다 심었어, 딴 사람은. 나만 이, 이거 달라게 당에 안 생겼지. 이것 때문에 내가 나도 진즉 해버렸지. 나 이 촬영한다고 자식들이 그때야죠, 그때야죠. 그렇게 여태 기다렸다니까.
아, 우리 촬영 때문에요.
그래.
어, 어, 그런데 땅에 끌리는 저 그물망이 아슬아슬한데요? 아니나 다를까?
어머니, 어머니, 마늘 터졌어, 마늘 터졌어. 마늘 터졌어요, 터졌어, 여기.
하겠어. 어디, 어디 갔다.
여기.
이거 진드기가 안 묶어져서. 지둥어리 안 묶어져. 막 나오고 나오고.
갈 길이 급한데 이놈까지 말썽입니다. 부랴부랴 마늘을 주워 담는 엄마.
이번에는 꼼꼼하게 입구를 싸맵니다.
가, 가본 거 이제 싹싹
시작부터 쉽지 않은 오늘 하루 괜찮을까요? 매일같이 오르내려도 힘겹기는 매한가지. 오늘따라 더 험난했던 길. 드디어 밭에 도착했습니다. 미리 깔아둔 비닐의 구멍에 맞춰 마늘 종자를 심기만 하면 된다지만 일일이 손으로 하지 않으면 방도가 없는 게 농사일. 사실은 평소보다 일감이 많아 엄마 혼자 할 계획이 아니었다는데요.
아들 며느리가 언제 그것들 오도록 기다리겠죠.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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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고 정신 묵고 쳐, 쳐 온단디. 그 사람들 믿고 언제 있겠죠. 세월이 간지 온지 세상 알고 알고 사요. 마늘을 신기해 얼른 신기해 쓴단 말다 신기해 쓴단 말다 하고 늘 말했지 하지만은 뭐 말하면 저 말이 뭔 말인고 하지.
이제 오늘 심으니까 마음이 이제 편하세요?
얼른 신기해 보면 이제 집이가 놓아서 궁굴러도 이제 마음이 편하게.
작은 일 하나 미루는 것도 성에 안 차는 엄마의 부지런함 덕분에 자식들을 훌륭히 키워낼 수 있었습니다.
전부 해서 자석을 위해서 하지. 내가 돈 이렇게 해갖고 돈 만들어서 돈 쓰려고 한 건 아니라니까. 다 이런 것 저런 것 도시가 돈 벌고 산다 해도 사 먹고 살려면 산다 힘들어서 지금 생활해 나가기도 힘든데. 그랑께 그 맛을 하지.
여든이 넘어서도 엄만 그저 자식 생각뿐입니다.
농사 앞으로 몇 년 더 하실 거예요?
응. 뭐, 저, 하다가 내일에도 저녁에도 잠자더라도 죽으면 끝나지. 이제 못, 못하게 생기면 이제 못하지. 뭐, 언제까지 한다고, 한다고 입으로 보장 못하지. 하게 생기면 한 것이고, 못하게 생기면 못한 것이지.
한평생 지어온 농사. 엄마에게 농사는 때론 무거운 짐이었지만 때론 삶을 버티게 한 이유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날 오후 바쁜 발걸음의 주인공은 장심 엄마의 맏아들 상수 씨.
엄마가 오매불망 기다려온 든든한 지원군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같이 나랑 같이 하지 뭐 벌써 이렇게 많이 심어놨어. 내가 오면 같이 하면 되지.
아따, 자식들하고 뭐 하고 살라. 애 터지지. 이렇게 애 터진 게 생각하신 게 내가 서들지. 뭐자, 저 비누리만 안, 안 덮어지니 비누리만 끼라. 신긴 것은 내가, 내가 신긴 게.
부지런히 온다고 왔는데 새벽같이 일 나서는 엄마 손에는 안 찼으리라는 걸 잘 아는 아들. 그래서인지 괜히 눈치만 보이네요.
욕심에 자식들 먹일 욕심에 한뒤 아주 그 순간 힘들어 죽겠네요. 아주. <laughs>
아들은 몸도 마음도 불편하기만 합니다.
어머니, 아들 오니까 기분 좋아요?
예. 좋지. 기분 좋지. 좋고 재미도 주고 속으로는 누구도 바쁜데 와서 도와주려고 그런다 하면은 약간 또, 또 머색하기도 하고, 야, 그러지.
겉으로는 다 표현 못하는 엄마의 마음을 아들은 알까요? 보름마다 엄마를 도우러 오는 효자지만 사실 농사는 아직도 어렵기만 한데요.
하지 말라고.
네가 어떻게 숨다야. 엄마 안 된 게 내가 숨은 거지. 내가 숨을란다.
결국 이런저런 핑계 삼아 아들을 밭에서 내보낸 엄마. 이럴 땐 엄마 말 듣는 게 상책이죠.
그럼 아들 일 안 시키는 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러시는 거예요?
어. 이, 이런 거 할 줄 몰라. 저렇게, 저리, 저 나이 먹었어도 이런 것이 뭔지를 모르니까, 모르니까 안 시킨다. 안 시킨 거이 더 낫지. 그러고.
엄마는 아들이 뭐가 그리 못 믿으셨을까요?
아들님이 해놨어도 이렇게 마음에 안 들게 하니까 이렇게 팽팽하니 이것도 이렇게 해야 쓴디 팽팽해야지. 능청능청 바람에 날려가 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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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놔두면 바람에 날려가게.
그 후로도 한참 이른 아침에 시작해 해가 다 넘어갈 때까지 엄마는 허리 한번 펴지 못하고 온종일 밭일을 했습니다.
할로 생각하게. 이제 땅에다 뿌리 주면은 괜찮을 것이.
수레에 가득 싣고 왔던 마늘 종자는 모두 제자리를 찾아갔습니다. 추운 겨울 지나 따뜻한 봄이 오면 엄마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가족의 밥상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렇게 어찌 가면 꼬부라져.
꼬부라져요?
이렇게 걸음 싸게 걸으려면 꼬불쳐야 걸어.
아, 빨리 가려면?
응. 저주만은 싸게 걸음발 싸게 못 쳐.
허리를 펴고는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 버거운 엄마. 동틀 때쯤 나가 해질 무렵에야 집에 돌아온 엄마. 집에 들어서고 나니 순식간에 피곤이 물밀듯 쏟아집니다. 말없이 마당에 철푸덕 앉는데요.
하루 내 밥 안 먹고도 누가 물 안 먹으면 갖다 주겠냐, 어디냐.
몸이 아프니 마음도 약해진 엄마.
다리 다리 아프고 죽겠다.
장화 벗고 이제. 네. 그렇지.
아들 손에 의지해 몸을 일으켜봅니다. 갑갑했던 모자도 던져두고 온종일 일하느라 힘들었던 두 발은 이제야 고된 노동에서 벗어납니다. 아들은 그런 엄마 곁을 지키며 묵묵히 뒷정리를 돕습니다. 그날 저녁, 아들이 엄마를 위한 저녁 식사 준비에 나섰습니다.
김장심 어머니의 보신이 되겠습니다.
엄마를 위한 특식 장어구이네요.
어머님이 평소에 맨날 혼자 사시면서 김치에 물이나 말아먹고 그러기에 지금 정심도 굶고 항상 저 일 끝나고 와서 저렇게 자식 온 게 항상 안타깝고 그러죠. 때도 없이 저라고.
또 아드님이 오셔야 또 이런 것도 드시나 봐요.
예, 예, 그렇죠. 내가 와야 좀이라도 자시고.
숯불향 입은 장어가 잘 구워지나 했는데
몸에 타네. 몸에 타. 너무나 타.
아유, 너무 센 불에 겉이 다 타버리고 말았네요. 이대로 괜찮을까요? 조금 타긴 했지만 먹기 좋게 자르면 모양새는 그럴듯합니다.
엄마를 위한 아들의 식사 준비. 와, 이만하면 성공이죠?
맛있는 장어구이를 드시겠습니다, 어머니. 자, 자, 어머니 드세요. 어머니 이거 드세요. 맛있네.
아들의 마음이 담긴 장어를 한 입 맛보는 엄마. 오늘따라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건 아들과 함께여서겠죠?
장어 맛있어?
뭐 만났다.
많이 드세요.
많이 먹을란다.
많이 드시고 건강하셔야 돼요.
응, 네가 해갖고 온성으로 많이 맛있게 많이 먹을란다.
많이 많이 드세요.
음, 너도 어서 먹어라.
네. 허리가 이제 많이 좋아지려면 고기 이런 좋은 것을 많이 먹어야 돼요.
음, 많이 먹을란다.
네. 김치만 먹지 말고.
허리 좋아지라고 이런 거 사다 해주고 이렇게 많이 먹을란다.
네. 어쨌든 좌우간에 잘 먹고 건강해야 자식들이 생활, 사회생활하기 좋고 그런 게 많이 많이 드세요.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 건강하려고 해도 세월한테 이게 지냐?
어.
내 머리 구십인데.
그대 웃음 따라.
엄마가 병원에 왔습니다.
제일 목적지는 허리, 이 허리 아프고 이제 이 다리, 이 오른쪽이 더 아파. 이제는 짚으면 약간 걸음 걸기도 낫고 걸음발 뛰기도 낫고. 그러니까 보기 싫어도 이거 짚은다 이렇게.
엄마의 정확한 몸 상태를 알기 위해 다양한 검사가 이루어집니다.
재활적인 상태 말씀드리면 허리가 굉장히 많이 굽어 계시고요. 좌우 비대칭이 되게 심하세요. 우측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상태고 코어가 약하다 보니까 그냥 뒤로 상체를 젖히는 그런 포스처가 좀 나오셨거든요.
엄마의 상태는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희 검사를 했는데 네. 허리 중에 밑에 두 군데가 좀 많이 나쁘시거든요. 이렇게 뼈와 뼈는 이런 간격이 좀 벌어져 있어야 되는데 네. 맨 밑에는 완전히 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뼈끼리 계속 부딪혀서 이것 때문에 더 아픈 것도 있고, 가만히 이렇게 있을 땐 벌어져 보이는데 구부릴 때마다 얘가 이렇게 앞으로 많이 닿거든요.
가니까
두 군데가 다 그래요.
엄마의 허리는 나아질 수 있을까요?
엄마의 치료를 위해 의료진이 모였습니다.
오늘은 우리 김정승 의원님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해남에서 보면은 굉장히 마르셔가지고 거의 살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걸을 때마다 많이 굽고 하셨는데 그 평소에 농사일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환자분이 제일 힘들어 하시는 거는 이제 허리 통증하고 오른쪽 다리, 뭐 허벅지, 종아리까지 내려가시는 통증을 제일 많이 호소하셨고요. 그 큰 척추관 신경 쪽에서는 그 추간판 팽윤 정도로 보이지만 음. 저희가 보시게 된 추간공을 보게 되면 꽉 막힌 소견이 음. 관찰되고 있습니다. 뼈도 굉장히 약해진 상태셔서 어, 그런 수술은 아마 유지가 안 될 것 같고, 수술적 치료보다는 어, 우선 시술적 치료로 치료를 해보고 허리 피는 신전 운동을 통해서 관절 좀 안정성도 좀 확보를 좀 해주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술이 시작됐습니다. 허리의 통증을 줄여주는 시술을 받게 된 엄마. 이 시간이 지나면 엄마는 건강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엄마 보고 싶다잉.
안녕하세요.
주치의가 병실을 찾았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조금 치료받고 운동하시고 조금 어떠신 것 같아요?
예, 예. 몸 다 나서 다 나서 그랬어.
어머니 뭐 좋아졌다고 뭐 또 무리하거나 뭐 허리 많이 구부려 일하시거나 쪼그려서 일하시면 다시 또 나빠져요, 어머니.
엄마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다리를 좀 올려가지고 무릎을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걸어보세요.
아파, 아파.
아니, 걷는 것만 보게.
다리가 아파. 응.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아파, 아파가지고.
이전엔 걸을 때 다리를 제대로 올리지 못했던 엄마. 걸음걸이도 불안정했는데요. 드디어 걸음을 내딛어 봅니다.
어머니 옛날이랑 달라요? 걷는 게?
에휴, 다 달채. 그런 권리가 더 낫지. 아픈 데 없는 게 살겠어. 아픈 데 없는 게.
와, 엄마의 걸음걸이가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우리 어머님처럼 근육도 약하고 뼈도 약하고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수술 후에 이런 합병증이 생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척추 기립근 강화 운동, 안정성 운동, 그리고 이제 골반을 펴고 무릎을 강화시켜서 자꾸 이제 피는 운동을 하셔야 되거든요. 꾸준하게 저희가 이제 관리하면서 또 어머님이 잘 하시는지 보면서 어, 또 교육도 시켜드리고 또 저희가 관찰도 하고 이제 그럴 예정입니다.
시술 후에도 건강을 오래 유지하려면 재활 운동은 필수입니다.
자, 해볼까? 하나, 둘, 그렇지. 그렇죠.
이제는 밭일 대신 치료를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셋, 넷. 그렇지. 어머니 이렇게 허리가 뒤로 젖혀지지 않, 않은 상태에서 자꾸 걸으셔야 돼요. 걸으실 때. 어머니, 괜찮아요? 너무 힘들면 얘기하세요.
힘들어도 이제 해야 쓸 테라 하지.
그치. 그렇죠, 어머니. 그렇죠.
보행 자세를 교정하는 보조기구의 도움을 받아 재활 운동이 이루어집니다.
그렇죠. 자꾸 다리를 그렇게 들어줘야 돼요. 그렇지.
일반 걷기보다 운동 효과가 일 점 육 배 높아 근력 운동에 큰 도움이 됩니다.
왼쪽에다 힘 더 주시고, 왼쪽에다 힘 더 주시고. 그렇죠. 허리는 젖히지 말고 좋아요. 딱 좋아요.
내가 이렇게 몸이 나서서 좋다. 아픈 데 없은 게 이제 살고 마음이 활발하고 좋다. 너무나도 고맙다.
봄 같은 하늘.